안녕하세요. GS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전주시 덕진구 전미동 1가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에코시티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곳으로 접근성이 좋은 편이라 활용도가 높은 토지입니다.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답이며 토지 면적은 2053제곱미터 약 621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이며 가축, 사육 제한 구역입니다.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옆쪽에 위치한 곳으로 에코시티까지 차량으로 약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토지까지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나 있어 차량이나 농기계의 접근이 양호한 곳입니다. 토지는 도로와 높이가 비슷하여 건축 시 성토는 안 하셔도 될 것으로 보이며 주변에 주택 및 창고가 건축되어 있어 기반시설 설치하는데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되어지는 곳입니다. 현재 토지 일부는 텃밭으로 활용 중에 있습니다. 도로에 길게 물려있어 활용도가 높은 토지로 단독주택, 창고 등 건축 용도로 활용하기 좋을 만한 토지입니다. 또한 분할 매매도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전주시 덕진구 전미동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금액은 3.3제곱미터당 230만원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답이며 토지 면적은 2053제곱미터, 약 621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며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